구약성경 룻기 1장 19절부터 22절 말씀입니다. 개역개정과 새번역으로 한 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룻기 1장 19절부터 22절 말씀입니다. 먼저 개역개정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에 그 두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갔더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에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하니라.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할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아멘. 우리 새번역으로 한 번 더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19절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그 두 사람은 길을 떠나서 베들레헴에 이르렀다. 그들이 베들레헴에 이르니 온 마을이 떠들썩하였다. 아낙네들이 이게 정말 나오미인가 하고 말하였다.
나오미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들 마십시오. 전능하신 분께서 나를 몹시도 괴롭게 하셨으니 이제는 나를 마라라고 부르십시오.
나는 가득 찬 채로 이곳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나를 텅 비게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치시고 전능하신 분께서 나를 불행하게 하셨는데 이제 나를 나오미라고 부를 까닭이 어디 있겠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이렇게 하여 나오미는 모압 여인인 며느리 룻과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왔다. 그들이 베들레헴에 이르렀을 때는 보리를 거두기 시작할 무렵이었다. 아멘. 어제가 설날 구정으로 음력으로 시작하는 설날입니다. 음력으로 시작하는 또 한 번의 새해, 여러분들의 올 한 해 정말 좋은 기별이 가득하시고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 비대면으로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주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새해라는 말을 들으면요, 우리는 새롭게 다시 시작할 수 있겠구나, 또 다시 출발선에 서는구나 라는 마음이 듭니다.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2024년 새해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좋은 설레이는 소식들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때로는 늘 살아왔고 또 경험했던 일이니까 특별한 일이 별로 없을 거다라는 생각도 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만히 돌이켜보면 우리는 매해마다 생각지 못한 일들이 우리 주변에 일어났고 또 우리 나라에도 또 전 세계에도 생각지 못한 일들이 참 많이 일어났던 걸 보게 됩니다. 작년만 하더라도 정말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전쟁을 할지 우리는 전혀 몰랐습니다. 우리 인생길에는 이렇게 똑같은 일의 반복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새롭게 일어나고 생각지 못한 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때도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올 한 해 어떤 마음으로 여러분 맞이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2024년을, 여러분들의 2024년을 어떻게 보내기로 마음을 먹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 새롭게 다시 시작하는 마음이 어떠해야 되는지, 또 우리가 이 2024년을 시작하는 이때 우리 마음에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신앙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붙잡고 가야 될 것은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성경의 본문은요, 베들레헴입니다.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건 레헴이라고 하는 게 떡, 빵 이런 뜻이고요. 앞에 있는 베들 하는 베이트라고 하는 그 단어 자체가 집입니다. 그러니까 베들레헴은 떡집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 남편과 두 아들과 함께 흉년을 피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베들레헴에서 나왔던 한 가족의 이야기가 바로 룻기의 이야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베들레헴에서 나왔던 나오미, 이제 며느리 룻만을 데리고 이제 베들레헴으로 다시 돌아가는 모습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입니다. 나오미와 룻이 베들레헴에 이를 때에 온 마을 사람들이 어떻게 맞이합니까? 1장 16절 말씀입니다. 그 두 사람은 길을 떠나서 베들레헴에 이르렀다. 그들이 베들레헴에 이르니 온 마을이 떠들썩하였다. 아낙네들이 이게 정말 나오미인가 하고 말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온 마을이 떠들썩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베들레헴도요, 산 언저리 산등성이에 이렇게 있는 마을이어서 이렇게 언덕배기로 쭉 올라가는 그런 마을입니다. 자, 그런데 사람들이 마을에 그렇게 많은 인원이 아니니까 그 동네 사람들이 떠들썩하게 나오미를 보고 다들 놀랐던 겁니다. 이게 얼마만이냐고, 이게 정말 나오미 맞냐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떠들썩하다 하는 건요, 막 사람들이 이것 때문에 왜 왔냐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너무 기쁘다 하는 의미가 여기에 있고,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런 기쁨으로 맞이했다는 것이 오늘 본문에 온 마을이 떠들썩했다라는 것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떠들썩했다라는 건요, 기쁨으로 인해서 뛸 때, 사람들이 소리 지를 때, 그때 이야기가 바로 떠들썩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개역개정은요, 떠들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자, 이 단어가 어디에도 또 한 번 더 쓰이냐면요, 사무엘상 4장 5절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의 언약궤가 진으로 들어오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두 기뻐서 땅이 울릴 정도로 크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요때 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떠들썩했다라는 말은 안 나오죠. 번역하다 보니까 그런 말은 나오지 않지만 오늘 기뻐서 땅이 울릴 정도로 크게 소리를 질렀다 하는 요 구절에서 오늘 함께 읽었던 온 마을 사람들이 룻기에서 떠들썩했다라는 말이 같이 쓰이고 있다는 겁니다. 단어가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뭡니까? 블레셋에서 전쟁할 때 법궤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들어올 때가 있었죠. 그때 이스라엘 군인들이 야, 이제 우리 다 이겼다 하고 큰 소리로 외치며 땅을 울릴 정도로 그렇게 사람들이 기뻐 이야기할 때, 그때 단어가 바로 이 룻기에 나오는 단어와 같더라라는 겁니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지금 이제 승리는 다 내 것이다 할 정도로 사람들은 이제 게임 끝났다 하고 할 정도의 박수치고 소리내는 소원이니까 얼마나 큰 소리로 했다는 이야기입니까? 그런 모습으로 지금 베들레헴에 나오미와 룻이 오니까 마을 사람들이 막 기뻐하며 박수치며 아, 오랜만이라고 이야기하며 그렇게 기쁘게 맞이하는 모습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동안 보았습니다. 그들은 흉년을 피해서 이 엘리멜렉과 나오미는 모압 땅으로 건너갔습니다. 10년을 거주했죠. 그리고 10년을 거주하고 난 다음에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십니다. 사람들은, 베들레헴에 있는 주민들은 오랜만에 10년 만에 만나니까 아우, 이 사람 나오미 아닌가 라고 이야기하는 그 반가운 소리로 환영을 했지만, 그지만 여러분, 나오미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나오미의 마음은요, 지금 썩 기분 좋은 상황이 아닌 걸 압니다.
베들레헴에 있는 사람들은 기쁘죠. 왜냐하면 10년 만에 보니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요즘에야 여러분 미국에 있거나 외국에 있는 가족들 보면 영상통화하니까 그 영상통화로 늘 보고 하니까 그래도 소식들을 알고 안부를 전할 수 있지만, 하지만 이 당시 시대에는 편지도 잘 하지 못하는 때니까 10년 만에 돌아온 이 나오미를 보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할 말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마을의 여인들은 큰 흥분거리가 되고 사람들은 박수치고 기뻐하고 정말 땅이 울릴 정도로 사람들이 반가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헤어지면 다시 볼 기약이 없는 시대에 10년 만에 본 나오미, 마을 사람들은 기뻐했지만 나오미는 그렇게 기뻐하지 않습니다. 즐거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베들레헴에 오자마자 10년 전에 베들레헴에서 머물렀던 그 생각들이 자꾸 다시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왜 오랜만에 가거나 간만에 간 자리에 보면 옛날 생각이 이렇게 흘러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추억이 지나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자, 과거 베들레헴에서 살면서 행복했던 기억들이 나오미에게 밀려오고 있지만, 그때 참 좋았다, 근데 흉년이 들었을 때 내가 이랬지 하면서 다시금 아픈 기억들이 그 나오미의 기억 가운데 있을 때 돌아온 집 나오미의 형편은 어떻습니까? 남편도 없습니다. 두 아들도 이미 잃어버렸습니다. 자, 남은 거란 거는 자기 혼자 남았고 며느리 모압 여인 며느리 룻만 남은 상황입니다. 어떻게 자신이 지금 기뻐할 처지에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기뻐할지 모르지만 본인은 지금 다시 돌아온 베들레헴에는 살 길도 막막하고 또 그 앞길 가운데 어떻게 살아야 될까 고민이 많은 지금 시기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반기러 온 이 사람이 나오미 아닌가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나오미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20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러자 나오미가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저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마십시오.
나오미라고 부르지 마십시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저를 슬프게 만드셨으니 이제 저를 마라라고 부르십시오.
여러분, 나오미는 사랑스럽다 또는 기쁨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남편 엘리멜렉은요, 나의 하나님은 왕이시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엘리멜렉과 나오미가 두 사람이 만났으니까 그 이름만 해석한다고 본다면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신 사람에게는 기쁨이 넘친다라고 우리는 설명할 수 있을 겁니다. 이름만큼 살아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엘리멜렉과 나오미는요, 이름대로 살아가지를 못했습니다. 이름뿐인 가정이었습니다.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어서 떡이 없어서 엘리멜렉과 나오미는 모압 지방으로 갔죠. 나오미가 떠날 때는 다시 돌아올 때 보란 듯이 잘 되어서 와야 되겠다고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래서 오늘 보시면 뭐라고 합니까? 나중에 그 나오미는요, 풍족하게 나갔다, 그런 마음으로 갔습니다. 두 아들 데리고 남편 데리고 정말 완전한 가족으로 나갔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두 아들 잘 키워서 정말 자식 자랑하며, 아, 우리 손자가 이렇고 우리 아들이 이렇고 거기서 우리가 정말 잘 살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며, 어쩌면 베들레헴에 돌아올 때 금이 환영하는 모습으로 돌아오고 싶다라고 그렇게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룻기 시대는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귀하지 않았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따라가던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자기 스스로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결정하고 따라갔던 시기입니다. 내가 받을 복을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기도 하고 또 힘으로 빼앗기도 하던 시대가 바로 이 시대였습니다. 제사를 드려야 할 레위 사람들은요, 다른 직업을 찾아 나서는 때였고, 그런 시대에도 엘리멜렉도 하나님의 뜻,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이 엘리멜렉과 나오미도 하나님의 뜻은 안중에 없었고 우선 눈에 보이는 대로, 눈에 보기 좋은 대로 흉년을 피해서 모압 지방으로 그렇게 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가족 모두 이사를 했던 겁니다. 그러나 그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10년 지난 그때 남편도 죽었고 아들도 죽었습니다. 현재는 남편마저 죽고 과부가 되었으니까 현재를 어떻게 살아갈까 막막한 그런 상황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두 아들마저 죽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아들도 없고 남편도 없다라는 건 정말 사회에서 가장 밑바닥으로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미래를 그려볼 수 없는 기회, 미래를 그려볼 수 있는 기회마저도 없는 상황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남편 죽는 것도 너무나 힘든데 두 아들마저 죽었으니까 얼마나 그 마음이 무너지겠습니까? 참 우리가 보아도 인생이 참 꼬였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이렇게 꼬여도 꼬이나 할 정도고요, 막혀도 이렇게 막히냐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나오미는요, 자신을 여러분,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고 마라라고 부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오미는요, 기쁨입니다. 즐거움입니다. 그렇게 기쁘다라고 이야기하는 이름인데, 내 이름을 그렇게 기쁘다라고 부르지 말아라. 내 인생인 이제 쓰다, 말하다, 인생이 쓴 맛밖에 되지 않는 삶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은 뭡니까? 살아온 인생이 쓰고 쓰다, 쓰디쓴 삶밖에 살아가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단어만 봐도 얼마나 후회가 되고 얼마나 낙심이 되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오미는요, 마라라고 불러달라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21절 보십시오. 나는 가득 찬 채로 이곳을 떠났습니다. 나오미는 지금 인정합니다. 베들레헴에서 떠날 때 나는 가득 찼습니다. 그렇게 떠났는데 그러나 주님께서는 나를 텅 비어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치시고 전능하신 분께서 나를 불행하게, 괄호해서 요 설명을요, 쳐서 시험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하셨는데 이제 나를 나오미라고 부를 까닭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기정 어느 누구도 엘리멜렉의 가정처럼 흉년을 피해 이사해서 10년 만에 자신도 죽고 자식도 죽는 일을 꿈꾸지는 않았을 겁니다. 누가 그런 꿈을 꾸며 모압으로 이사를 갔겠습니까? 가득 찬 채 떠났으니까 더 가득하고 더 풍성하게 살아가기를 원했지 않았습니까? 가족이 가장 행복한 길이 바로 이 길이라고 생각하며 그렇게 갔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여기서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볼 것은 바로 모압 평지로 옮기려고 선택하게 된 것이 누구 때문이냐라는 겁니다. 엘리멜렉 자신의 결정인 거냐? 아니면 하나님께서 그 엘리멜렉에게 가르쳐 주신 길이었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모두 스스로 결정하고 선택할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우리에게 선택하고 결정할 그러한 길을, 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런 자유도 우리에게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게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었기에 우리도 그렇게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살아야 행복하다. 저렇게 살아야 더 떵떵거리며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살아야 더 바르게 살아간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더 화려한 것이 맞다. 더 많이 가져야 된다. 또 때로는 내가 더 살려면 남을 더 누르고 내려와야 된다, 올라가야 된다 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더 화려한 것이 더 멋지고 더 채워야만 우리가 더 행복할 거라고 하는 마음에, 그런 이야기에 우리 마음이 끌릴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요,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는 이 시대에 때로는 불편하게 보입니다. 때로는 이 시대에 안 맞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눈에 보여야 하고 손에 잡혀야 받아들여지는 시대고, 또 그것 보이는 대로 살아가면 될 것 같은 그러한 정말 유혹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시대에 성경은 우리에게 보이지 않고 또 보여지지 않는 그 시대에 믿음으로 살아가라고 가르치니까 이게 얼마나 우리 가운데 맞지 않는 것처럼 보이겠습니까? 오죽하면 얼마 전 싱어게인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에서 우승을 차지한 홍이삭이라고 하는 청년이 지은 노래에 하나님의 세계라는 그 가사에 보면 이런 가사의 구절이 있습니다. 세상은 항상 말하네, 그 길이 아니라고. 곱디 고운 길이 있는데 왜 힘들게 사냐고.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곱디 고운 길이 아니거든요. 믿음으로 신앙 안에 살아가는 것이 왠지 세상에서 사는 사람들을 볼 때는 어리석게 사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청년도 자신이 살아온 신앙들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세계라는 이 노래 가사에서 세상은 항상 말하네, 그 길이 아니라고. 곱디 고운 길이 있는데 왜 힘들게 사냐고 이런 가사들을 해두었다라는 겁니다. 엘리멜렉과 나오미는요, 하나님의 결정에 따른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그 길을 따라 본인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했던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결정의 길은 결국 그 상황을 보니 어때했습니까? 자기의 생각과는 다른 길이었고 수많은 결정 가운데 바로 다 텅 비어 돌아오게 되는 그 일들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믿음으로 살아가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변함없이 우리에게 믿음으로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내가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지만 내 선택에, 내 결정하는 그 일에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거기에 귀 기울여 들으며 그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내가 살아가는, 이 땅에 살아가는 가장 복된 길이요, 진리요, 또 그 길이 바로 빛으로 걸어가는 길이람을 내가 믿고 그 길을, 그 음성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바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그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선택하고 결정하고 살아가는 삶, 그 삶이 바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인 줄 믿습니다. 때로는 내 뜻과 내 경험과 다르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의해서 움직이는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일이요, 그것이 바로 잠언 말씀에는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3장에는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하나님께서는 그 삶을 지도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이 바로 믿음의 삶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그 말씀에 의지해서 또 그 말씀을 붙잡고 가는 삶입니다. 말씀하시면 가고 말씀하지 아니하시면 멈출 수 있는 용기가 바로 그 가운데 일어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의 선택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고 하나님을 우리가 선택하고 결정하는 일에 들리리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택에 우리가 맞춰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인 것이요, 그것이 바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인 줄 믿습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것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올 한 해 또 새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나오미는 자신의 뜻대로 우선 저만치 눈에 보이는 모압 땅에 가면 흉년을 피하기도 하고 가족이 다 먹고 사는 일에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예상과는 너무나도 다른 결과를 맞이했던 것입니다. 엘리멜렉과 나오미는 그들 자신의 결정으로 모압 땅에 와서 가득 찬 채로 왔으니까 더 풍성하게 누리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왔지만 다 잃어버리고 장밋빛 꿈은 이미 퇴색되어 버렸던 것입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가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어디서부터 이 꼬인 실타래를 풀어야 될까 고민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는 중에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오늘 이 나오미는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는 것 결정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 해답이 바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는 것이었습니다. 자기가 결정한 행동에 의해서 어려움을 받는 상황이라면 그 어려움 또 그 고난을 피하고 그치게 하는 것은 다시 다시 그 하나님의 품 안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회복의 시작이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회복의 출발점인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 돌아올 때 우리가 끝이라고 생각하는 그때도 그 끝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다 마무리되고 이거는 이제는 우리는 포기해야 된다, 절망하는 그때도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면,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끝이 아니라 하나님이 끝이 아니라고 하면 그것은 바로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낙담되고 절망되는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끝은 끝이 아닌 것입니다. 풍족하게 나간 것은 풍족하게 나갔던 나오미가 이제 본인이 다시 새롭게 시작하겠다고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습니다. 나오미가 깨달았던 거죠. 베들레헴에 비어 돌아오게 된 것도, 아, 이제 그 땅에 다시 가는 것이 미약하나마 다시 새롭게 출발하는 길이라는 것을 그는 알았던 겁니다. 마치 탕자가 그 자신의 유산을 받아서 그 타국 땅에서 허랑방탕하게 화려하게 누릴 거 누리며 자기가 이렇게 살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고 살다가 그 삶이 결국은 생각하지 못한 쥐엄 열매 먹으면서까지 형편이 어려워졌을 그때 다시 회복하는 길은 무엇이었습니까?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손에 잡힌 인생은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잡힌 인생은 때로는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넘어질 수 있지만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실패할 수 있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24장 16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의인은 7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지만 악인은 재앙을 만나면 넘어진다.
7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지만 악인은 재앙을 만나면 넘어진다.
한 번 더 하시겠습니다. 시작. 의인은,
의인은 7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지만 악인은 재앙을 만나면 넘어진다.
그렇습니다. 의인은 7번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악인은 재앙을 만나면 넘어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 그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는 사람을 하나님은 의롭다고 여겨주셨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고 우리를 여겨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의롭다고 여겨주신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의인이 된 것입니다. 의인은 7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붙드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안 될 것 같고 이제는 희망이 없어 보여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새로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제 나오미에게는 회복이 시작됩니다. 나오미와 룻이 베들레헴에 도착한 때가 보리가 추수할 때다라고 오늘 마지막 구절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고통의 시간은 서서히 저물고 이제 나오미와 룻에게는 새롭게 열어지는 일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새롭게 그 마음의 상처와 아픔들도 싸매어지고 회복되는 일들이 새순이 돋듯 지금 이제 일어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에 정말 풀리지 않는 꼬여 있다고 생각하는 문제들이 있으십니까? 어떻게 풀어야 할지 고민되는 일들이 있으십니까? 올 한 해 어떻게 살아갈까 마음에 준비하고 계획하는 일들이 있으십니까? 어디로 가야 될까 그렇게 걱정되는 일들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먼저 나오십시오. 하나님 품에 여러분들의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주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의 상처는 싸매어 주시고 낙담되고 힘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다시 털게 해주시고 다시금 새롭게 일어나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2024년의 시간을 정말 하나님 안에서 빛되게 아름답게 그렇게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지혜 주시고 힘을 주시며 우리와 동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믿고 나아가는, 또 그러한 은혜를 우리 2024년에 세밀하게 경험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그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찬양.